자, 여러분 BYD 씨라이언 7, 네, 얘도 이제 그 수산물 시리즈이기 때문에 수산물들의 이름 중 하나로 이제 모든 차들이 이제 그렇게 이름이 만들어지는데 얘는 씨라이언. 네, 전에 6가 있었고 얘는 그 다음 모델 이제 7이 나왔는데 6와 7이 가장 크게 다른 건 6는 PHEV 내연기관 모델이 약간 메인이었고 EV는 뭔가 파생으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썼다라고 하면은 이 7부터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다 라는 게 가장 크게 다른 포인트다. 자, 뭐 <laughs> 이거 볼 거 없으니까 바로 뜰까요?
네. 근데 여기 냉매 용량은 여전히 1700g.
네, 그러니까 이게 방금 치프님이 말씀해 주신 건 뭐냐면 이제 여기 냉매가, 에어컨 냉매가 이제 겁나 많이 들어가 있다 라는 얘기를 해주신 건데, 물론 다른 차들도 배터리를 식히는데 냉매를 쓰기는 하지.
네. 네. 네.
그런데 다른 차들은 어떻게 쓰냐? 배터리 쪽엔 냉각수가 흐르고 이 냉각수의 온도를 떨어뜨리는데 이 냉매를 써. 근데 얘는 배터리를 냉각수로 안 식혀요.
아, 냉매를 식혀요?
냉매로 그냥 다이렉트로 갔다가 그냥 뭐하러 귀찮게 냉매를 가지고 냉각수를 식히고 그 냉각수가 또 순환을 하면서 배터리를 식히고 뭐하러 그래. 그냥 냉매를 많이 넣어서 냉매로 다 하자 라는 게 BYD의 컨셉인데, 솔직히 말하면 뭐가 더 효율이 좋다 하는 거는 잘 모르겠어.
근데 일단 고성능이라고 하는 라인업들은 다 냉각수를 쓰잖아요.
그렇죠. 전부 냉각수로 하죠.
네, 근데 얘는 냉매로만 의존하니까.
그렇죠.
그리고 실이라는 차도 고성능이라고 광고는 하는데,
그러니까 그거는 사실 그거는 네, 광고를 한 거지 그 차가 실제 고성능은 아니기 때문에 거기서 빼주시죠.
그러니까 걔는 서킷을 한 바퀴도 어택을 못 한다면서요.
맞아요.
그러니까 냉각수로 식히는 게 아직까지는 더 검증된 방법 아닌가.
맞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냉각수가 돌게 되면은 훨씬 더 촘촘히 막 윗판, 아래판, 막 셀 중간중간 다 돌아다닐 수 있거든. 근데 얘는 솔직히 어떻게 식히는지 잘 모르겠어.
저는 검증되지 않은 방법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어요.
맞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요즘에 여러분 그 이제 저도 이제 영상으로 계속 다뤄야 되는데 이거를 못 다루고 있는 상황에 이 영상이 나갈 때는 그 얘기 내용이 나갔을지는 모르겠지만 냉매 자체가 환경을 오염시키잖아요.
네.
오존을 파괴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 유로 규제가 좀 빡센 유럽 국가들에서 나오는 이제 특히나 폭스바겐 같은 차량들은 벌써부터 이 냉매를 안 써요.
네.
이 냉매를 안 쓰고 이제 그 CO2 냉매를 쓰는 흐름이 벌써 시작이 됐죠. 물론 CO2 냉매는 다루기가 지랄 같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존나 고압으로 만들어야만 이 냉매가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그 CO2 냉매가 들어간 차들은 대부분 다 냉매가 지금 질질 새요 다. <laughs> 근데 새도 돼! 새도 돼! CO2잖아. 얘는 새면은 안 되는데, 근데 그런 관점에서 뭐 아무튼 이제 CO2 냉매도 쓰는 세상에 이걸 이렇게 무식하게 많이 때려 붓는 거는 약간 그 중국스러운 발상이긴 하다.
음,
예, 폭스바겐은 막 사람들한테 욕 먹어가면서 막 CO2 냉매 쓰고 어떻게든 환경을 보호해 보겠다고 하고 있는데, 그럼 뭐 하냐? 여기 1700g 때려놓고 있는데 다 의미가 없다. 뻘짓하지 말고 폭스바겐도 그냥 냉매는 그냥 요거 써라. 솔직히 CO2 냉매는 아직 기술력이 안 되는 것 같다.
그럴 수 있죠. 근데 어쨌든 유로 대응하려고 연구 개발하는 거니까 만족해 볼 수만은 없죠.
그쵸, 그쵸. 아니 근데 연구 개발을 잘 해서 상품을 내든가.
원래 초반에 베타 테스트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차 나오고 베타 테스트 한다는 얘기도 이거 현대기아차에만 국한된 얘기도 아니더라.
음.
폭스바겐 지금 ID4 초반에 산 사람들 지금 여름마다 에어컨이 안 나와가지고 서비스센터 들어가려 그러면 막 두 달 있다 들어오라 그러고, 뭐 라인에 여기 새가지고 요거 바꾸고 나면은 한 달 뒤에 또 여기 샌다 그러고 또 저기 샌다 그러고, 그리고 심지어 보증기간 끝나잖아. 그러고 나면은 냉매가 매뉴얼상에 2년마다 보충하라고 돼 있어.
아,
근데 CO2 냉매 한 번 보충하는데 50만 원임.
어,
그러니까 좀 그런 문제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laughs> 아무튼 여기 근데 요거는 이제 아토3랑 뭐 비슷한 느낌이다.
아, 수제작 느낌?
네, 네, 수제작.
뭐 없잖아 있는데 얘는 똑같아요. BYD.
네, 요건 또 요건 사이즈를 좀 줄이면은 참 좋겠다는 생각이 항상 들고, 나름대로 그래도 후드는 아토3랑 비교한다면요. 아토3랑 비교한다면은 나름 좀 많이 고급감이 좀 생긴 것 같아요. 아유, 왜, 셀 수도 있지.
아, 뭐 그럴 수 있죠.
네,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 후드 커버도 이제 좀 씌워졌다는 거, 그리고
여기 구멍이 좀 덜 뚫렸어요.
네, 구멍도 좀 덜 뚫렸고, 네. <laughs> 그리고 여기 이제 앞에 프렁크,
네, 근데 몰딩이 힘이 하나도 없어요.
빨리 다시 껴요. 자, 아무튼 그렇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저희 리뷰하면서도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frunk를 이렇게까지 크게 만들어 놨으면 이 frunk를 여는 버튼을 따로 트렁크처럼 만들어 놔야지, 이거를 그냥 일반 내연기관차 후드 열듯이 아래서 이렇게 두 개를 딱 두 번 딸깍딸깍 해가지고 쓰게 만들어 놓으면 이게 활용도가 저는 많이 떨어질 거라고 봐요.
그래서 테슬라는 튜닝 하잖아요. 그 리모컨으로 여는 거.
최소한 테슬라는 이쪽으로 오는 전자적인 신호가 왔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죠.
얘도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잠깐만, 얘 저기 그게 가능하려면 저기 있어야 된다는 건데, 리모컨에라도 있어야 된다는 건데 이 없어. 얘는 생판 물리적으로 열리는 애야. 그리고 심지어 두 번 당겨야 열리는 애야. 이거는 튜닝으로 안 될 것 같다라는 거. 네.
자, 우와. 자, 일단 뭐 배터리 팩은 거의 뭐 약간 장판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고, 자, 프론트가 이제 더블 wishbone인데 일단 또 진짜 정말 그냥 진짜 정말 개판 5분 전으로 또 칠해놨는데, 일단 요런 arm들의 구성이나 이런 것들만 보아서는 아토3보다는 한참 한참 더 하체 구성 일단 눈으로 보기에는 좋아 보이기는 합니다. 일단 이렇게 언더커버 뜯고 계속 한번 보죠. 우와. 자, 일단 이게 역시 전기차 전용 플랫폼과 내연기관 개조 플랫폼의 차이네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EV3랑 아이오닉 5를 보았을 때 나던 차이가 여기 아토3와 씨라이언 7을 보면서 그대로 지금 그 차이가 지금 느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좀 특이하긴 해요 지금.
그래서 일단 뭐 특이한지 일단 하나씩 좀 얘기를 해보시죠. 뭐가 특이합니까?
일단 현대기아 같은 경우는 EGMP라고 하면 이게 이제 모터가 여기에까지 내려오잖아요, 거의.
그렇죠. 모터가 거의 이제 최하단 최바닥까지 내려오죠.
근데 얘는 못 내려오는 게 그렇게 내리면 이 드라이브 샤프트가 나갈 수 있는 공간이 막혀버리니까.
네.
그러니까 얘보다 훨씬 더 위에 이만큼 고정된다는 얘기거든.
그렇겠네요. 그렇겠네요.
그래서 고정 포인트가 너무 높다라는 거.
네.
그리고 녹에 엄청 예민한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이게
네, 지금도 사실 이게
이렇게까지 할 정도냐는 너무 지저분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마감을 하는 게 어디 있냐가 어디 있냐 싶은 건데, 그래도 저는 뭐 아토3를 기준으로 놓고 본다면 사실 와, 확실히 전기차 전용 플랫폼은 전용 플랫폼이구나라는 생각은 일단 첫 번째 들고, 그럼에도 같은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EGMP 들과 비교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사실 완성도의 차이가
근데 내연기관 베이스로 전기차를 개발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있어요.
얘는 그래도 전용 플랫폼이래.
네. 네, 전용이 메인 프레임 볼륨도 보면 엄청 커졌거든요.
그러니까요. 근데 방금 얘기한 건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모터랑 감속기의 높이를 EGMP처럼 내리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얻을 수 있는 장점을 극대화할 생각은 딱히 안 했다.
딱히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아, 그냥 뭐야, 내연기관보다 이제 좀 더 쉽네 정도에서 그친 거고, 현대차는 야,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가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를 한번 다 해보자 의 느낌이었던 거고.
네. 다 해보자. 네.
그러네요, 그러네요.
하체 이런 arm도 뭐 퀄리티는 좋아 보이게 포장을 잘한 것 같아요.
네. 이제 아직 이제 안 타보셨지만 승차감이 되게 괜찮아요.
왜 좋지라는 생각이 계속 들 정도로 승차감이 좀 좋아요.
이런 것도 잘 해놨어요. subframe이 옵셋 충돌까지 다 대응하려고 엄청 확대돼 있는 거예요.
네.
이런 건 좀 특징이에요.
아, 지금 프레임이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한번 이렇게 꺾여 있네요.
네, subframe이죠.
네, 그래서 앞쪽 프레임까지, 제일 앞단 프레임까지 쭉 연결되어 있는 요 위쪽 프레임 있잖아요, 얘도 아토3랑 비교하면 사실 말도 안 되게 두껍고, 이 두꺼운 게 또 앞쪽으로 쭉 이어져서 마찬가지로 이 위쪽으로, 네, 판넬들이 전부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저는 지금 한 가지 여기를 열고 나서 좀 깜짝 놀란 게 하나 있는데, 얘네가 계속 이거 cell to body라고 광고하거든?
네. 네. 어떤 거요? 네.
근데 내가 아는 cell to body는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없거든.
여기가요?
네.
그거 어떻게 나와야 되는데?
보세요. 이 위에 차체 샤시가 있죠?
네.
Underbody 차체가 있잖아요. Underbody 차체. Underbody 차체 기억나요?
<laughs> 그게 구멍이 뚫려 있겠죠.
어디에?
이렇게 뻥 뚫려 있겠죠. 여기서만 이렇게 표현된 거고 실제로 한 요 정도 들어가면 다 잘려 있겠죠.
내가 알고 있는 cell to body를 구현한 테슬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쪽에 앞쪽에서 이 샤시 앞쪽에서 볼 때도 배터리 팩이 애초에 차와 하나를 딱 이루는 그 느낌이 딱 있거든요. 근데 얘는 뭔가 underbody 차체가 있고 그 밑에 배터리 팩이 그냥 붙은 느낌이잖아요.
아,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쪽부터 뭔가 밀봉이 쫙 들어간 것도 아니고. 네. 그래서 이게 뭔지 이거 cell to body가 맞나? 맞겠지, 설마 맞다고 했으니까?
맞을 거예요. 왜냐면 그 도면 보는 사이트에서도 뚫려 있으니까.
뚫려 있어요?
네, 뚫려 있었잖아요 그때. 아, 그 실이구나.
아, 실이 뚫려 있었어?
네.
아, 실이 뚫려 있었으면 뭐 맞긴 하겠네.
근데 걔도 요렇게는 있었어요.
아, 그래요?
요렇게는 프레임이 있었어요. 근데 어쨌든 이 배터리를 고정하기 위해서라도 이 프레임이 필요하긴 해요.
네.
애초에 아예 없앨 수는 없으니까. 접착제로 붙이는 건 아니니까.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 정리하면 얘는 cell to body 시스템이기 때문에, 예, 여기 이제 이쪽에 underbody 차체가 보이고 배터리 팩이 따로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그렇게 보이는 거는 이제 여기서만 그렇게 보이는 거고, 실제 막상 이제 요 배터리 팩 자체가 underbody 차체의 역할을 함께 해준다.
네.
그래서 요 지금 underbody 차체 있죠. 요 철판은 사실 저쪽 가면은 이제 구멍이 뚫려 있을 거다.
네. 근데 저는 그게 더 불안하긴 해요.
왜요?
그냥 배터리 위에 다이렉트로 앉아 있다라는 게.
아, 그래도 뭔가 이렇게 철판으로 하나 좀 싸고 앉아 있는 것과 직접 앉아 있는 것의 차이.
네. 네.
굳이 뭐 비유하자면, 근데 비유 안 할게요. 좀 뭘 하나 비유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너무 더럽다.
개똥 치울 때 <laughs> 장갑 끼고 치우냐 그냥.
그치.
그치.
뭐 그런 느낌이죠.
아무튼 근데 뭐 이미 너무나 많은 차량들이 이제 테슬라를 필두로 해서 이 cell to body 구조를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뭐 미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다만 이제 여기서 이제 제가 한 가지 걱정하는 거는 이제 이쪽에서만 볼 때는 이게 뭐 볼트 몇 개 풀면 이렇게 나올 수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여러분 이거는 배터리 팩이랑 차체를 딱 붙여놓은 거란 말이에요.
네. 네.
구조용 접착제 같은 것도 쓰겠지.
뭐 실리콘 정도 쓰겠죠. 근데 접착제는 모르겠어요.
어쨌건 간에 만약에 이거 나중에 배터리 갈아야 된다고 쳐봐.
그냥 폐차하지 않을까요?
배터리 갈아야 되면 차 일단 내장재 다 걷어내, 시트 다 뜯어, 아래 모든 거를 다 드러내, 배선부터. 그런 다음 이거를 배터리를 통째로 내린 다음에 뭔가 작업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게 사실 말이 되나 싶기는 하고, 그리고 얘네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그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아예 구조용 접착제로 붙이게 되어 있더라고요. 참고로 미국에 판매하는 모델 Y 같은 경우에는 한국 모델 Y나 중국 모델 Y와는 다르게 지금 뭐 예를 들어서 기가 텍사스 같은 데서 생산하는 모델 Y는 앞쪽 프레임도 전부 gigacast로 생산하고 cell to body에다가 이제 배터리도 4680 배터리 넣어가지고 완전 좀 다른 플랫폼을 사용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차들은 나중에 이제 배터리 교환할 때 돼서 도대체 어떻게 할란가. 네,
교환을 못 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그 생각을 했어요. 테슬라 같은 애들이면은 참 나중에 리퍼 해주자
그죠, 뭐 그런 방향이 될 수도 있죠.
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테슬라라면. 그냥 이거 몇 대 안 되는 거 갖다 누르고 리퍼 해주는 게 더 싸게 먹힌다. 현장에서 이거 배터리 뜯고 있는 것보다. 그게 무슨 비효율적인 일이냐.
뭐 그럴 수도 있어.
왠지 일론 머스크라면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뭐 앞쪽에서 또 뭐 인상 깊은 거 뭐 또 보이는 거 있나요?
딱히 없어요. 그냥 근데 앞에 W21이랑 암이랑 이런 거는 보여지기에는 굉장히 잘 만들어졌어요.
네. 네. 그죠?
예.
그리고 저는 한 가지 좀 인상 깊은 거는 여기 이제 브레이크가 꽤나 좀 이렇게 튼실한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 타공도 딱 돼 있고, 요거는 좀 좋아 보이더라고요.
타공. 네, 근데 monoblock 4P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오지 않을까.
네. 네, 그니까요.
사이즈도 되게 커요.
그쵸?
monoblock 4P 치고는.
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뭐 냉각과 관련해 가지고 뭔가 뭐 특별한 무언가가 더 들어가 있지는 않은데 뭐 그렇고, 그리고 좀 한 가지 좀 눈에 띄는 거는 저 위쪽 wishbone에다가 뭘 연결해 놓은 거예요?
ABS 센서 같아요. 요거. 요즘에 이걸 다 베어링에 삽입하는 방식으로 가거든요.
네.
휠 스피드 센서. 근데 이건 아주 옛날 옛날 방식 같긴 한데 모르겠어요.
네. 아무튼 근데 저거를 wishbone에다가, 사실 저 wishbone은 진짜 계속 이렇게 계속 좀 움직이는 애인데, 네, 굳이 저거를 배선을 저기다가 연결을 왜 했나.
네. 배선의 내구성 테스트?
배선 내구성을 또
<laughs> 이렇게 테슬라.
좋습니다. 저 여기 냉매가 직접 들어가는 모습이 여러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냉매가 직접 들어가는.
근데 이렇게 해서 효율이 안 좋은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요?
이쪽 앞쪽에 냉매 온도가 낮을지 몰라도 뒤쪽에서는 높아질 확률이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 에어컨 컴프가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서 라인이 바로 이렇게 해서 에어컨 배터리 팩에 바로 갖다 꽂힙니다. 자, 뭐 그렇고요. 뒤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자, 뒤쪽 <laughs> 이게 진짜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거는? 아, 이건 진짜.
근데 내수용은 이걸 안 해요. 그래서 엄청 문제가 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보니까 이게 알루미늄이 아닌 애들만 이렇게 하는 건가 보지?
아니, 알루미늄이어도 여기 보면 이렇게 그냥 다 칠해버려요.
어디?
붓으로.
아, 저거는 볼트만 한 거고.
근데 저렇게 해놓으면 이제 나중에 정비할 때 어떻게 하냐면.
그러니까 아무튼 뭐 그렇고요. 너클이나 이 arm의 구조나 이런 것들은 사실 이렇게 막 이상해 보이진 않아요.
네, 괜찮게 설계된 것 같아 보여요.
그렇죠?
네.
그리고 뭐 두께들도 그렇고, 일단 knuckle의 사이즈가 아까 앞쪽 knuckle은 뭐 그냥 뭐 많이 보던 W15 knuckle인가, 근데 좀 얇은가 싶었는데 오히려 뒤쪽에 와서는 knuckle이 굉장히 튼실하게 생겼네요.
네.
그래서
실도 이렇게 돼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노안 포인트도 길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길단 말씀이시죠?
네.
요거는 확실히 좀 승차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포인트죠.
네.
그리고 한 가지 또 아토3랑 다르게 보이는 거는, 아토3 때는 이런 모든 부싱들이 굉장히 작았거든요.
네.
부싱이 없는 경우도 당연히 있어야 될 막 subframe mount에 부싱이 없다거나 뭐 그런 경우들도 보고 그랬었는데, 사실 여기 와서는 부싱들은 사이즈가 좀 다들 그래도 커진 느낌이에요.
네, 부싱 사이즈도 크고 멤버 자체가 그냥 아예 전기차 전용 subframe 구성을 끼고 있으니까.
네. 근데 그러고 보니까 얘는, 이 차는 subframe이 차체에 박힐 때 부싱이 있나?
네, 여기.
어디요? 아, 있네요, 있네요. 앞에도 있었겠죠?
앞에 없어요.
앞에 없어요?
네.
또?
다 직결.
아, 씨. 이거 굉장히 신기한데?
어떤 거요? 아, 부싱 없는 거?
얘도 없어. 이게 약간 설명이 돼. E-GMP 차들을 타면 약간 특정 상황에 그 frame body 같은 진동이 올라올 때가 있거든.
<laughs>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요? 뭔가 이렇게 더덩 하고 치고 올라올 때가 있거든. 나는 그게 저 subframe 때문 아니고 개 크잖아. 엄청 큰 subframe에 엄청 큰 무거운 모터가 물려 있고, 근데 그거를 또 진동을 막 또 잡는다고 뭐 hydro bush 막 이런 거 넣어놓잖아.
네.
그래서 subframe 자체가 흔들리면서 좀 그런 진동을 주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얘는 안 느껴졌거든.
얘는 내연기관처럼 무게중심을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이런 차들이 승차감이 좀 좋다라고 느껴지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냥 꽉꽉 조여놓은 게.
그러니까 E-GMP 차들이 약간 그 현가 질량이 되게 무거운 차들 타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얘는 그런 좀 이런 2차 진동 같은 게 안 올라왔었는데 이게 그것 때문일 수도 있겠네요. 근데 사실 저번에 아토3 때도 되게 충격이었는데, 야, 그 뭐 모터는 어차피 진동도 안 생기는 거 부싱을 왜 넣어? 라는 느낌인 건가? 아무튼 그래서 그게 없는 건 좀 신기해요. 아, 근데 문제가 그게 있을 수는 있겠다. 혹시라도 이제 임팩트가 충격이 빡 발생했을 때,
그럼 이제 메인 프레임이 무조건 데미지를 먹어요.
그래도 뭐 예를 들어서 E-GMP 같은 경우라고 하면은 빵 때렸을 때 부싱이 서로 이렇게 좀 먹어줄 수 있는 유격이라는 게 좀 생기는데 얘는 그냥 한 번에 가버릴 수가 있겠네.
그래서 얘는 저게 없죠. 아예 흡수할 수 있는 구간이 없죠.
그러니까.
여기 독일 차들 보면 왜 일부러 이렇게 요렇게 짜게 놓는 거 심하게 보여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보다 더 크거든요. 그러니까 고의적인 약점 같은 걸 만들어 놓는데 얘는 약점 같아 보이는데 위로 보면
맞아요. 네. 그러네. 그럼 이거는 그냥 대충 흉내만 한번 낸 건가?
<laughs> 모르겠어요. 절대 안 휠 것 같아요.
그러네. 그러니까 그냥 때리면 같이 물고 으개져 버리는 일이 발생할 수 있는 거네요. 마치 지금 제 아반떼 N처럼.
그럴 수도 있죠. 근데 부싱이 없는 차들이나 부싱이 작았던 차들, 옛날 차들의 단점이 메인 프레임이 찢어져요. 오래 타면은 메인 프레임이 찢어져요.
아, 오래 타면? 아, 그럴 수도 있구나 또.
옛날 246 같은 것들 뒷멤버 그 고정 포인트 찢어져 가지고 부싱이 있는데 찢어져요.
네. 걔 부싱이 없어요? 걔는 근데 그냥 단지 약해서 찢어지는 거 아니에요? 부싱 때문이라기보다는?
부싱이 되게 작고 뒤에 멤버가 받는 스트레스가 되게 커요. 근데 그게 메인 프레임이 나중에는 이렇게 접혔다 펴졌다 하면서 찢어져 버려요.
그치. 그래서 246 타시는 분들은 기본으로 그건 다 보강을 하시잖아요.
그죠? 근데 보강하면 이제 메인 프레임 사고차가 되는 거죠.
뭐 어떻게 하면 찢어지는 것보단 낫지.
그죠? 근데 이미 찢어져 있기 때문에 용접을 할 수뿐이 없어요.
그치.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근데 신기한 접근 방식이긴 해요, 이게.
이거 이렇게 하는 장점이 있을까요? 승차감에 좀 더 도움이 된다?
제가 느낄 때 내연기관을 오래 만들었잖아요.
네.
내연기관을 거의 150년 넘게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150년 넘게 만들어왔던 하체 구성들을 그대로 쓰니까 어느 정도 보장이 돼 있지 않을까, 승차감이나 그런 면에서. 전기차처럼 아예 무게중심을 다 내리고 subframe이랑 arm도 다 내렸을 때 저희가 지금 승차감이 좋게 느껴지는 차들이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내연기관처럼 아예 무게중심 위에 있는 애들이 오히려 타보면 이상하게 승차감은 더 좋아요. 이론적으로는 그게 더 안 좋아야 되는데 실제로 타보면 이렇게 설계된 차들이 승차감이 더 좋아요.
아무튼 여러분 뭐 승차감 얘기는 뭐 여기서 또 한번 드리는 거지만 뭐 한번 진짜 가서 타보세요. 이건 솔직히 조금 4천만 원짜리라고 생각하고 보면은 승차감이 이제 꽤나 괜찮아서, 네, 한번 승차감은 한번 타볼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아무튼 여러분, 네, 뭐 가격이 잘 나와서 생각보다 좀 높은 또 관심을 받고 있는 씨라이언 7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 BYD 이름 떼고 나왔으면 어땠을까 라는 생각이 좀 가장 많이 드는.
그럼 뭘로 나와요?
뭐든 차라리 KGM의 차를 그냥 라벨가리로 해가지고 KGM이 팔았더라면은 서로 윈윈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좀 생각도 드는 그런 차고요.
쌍용?
뭐 더 하실 말씀 없으시죠?
네, 실에서 거의 봤던 구성이라서.
네, 네. SUV라고 크게 다르진 않다.
네, 오히려 그러니까 그 단기간 내에 되게 빨리 성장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아토3를 보다가 이걸 보니까 너무 크죠 지금.
네.
그 갭이.
네, 같은 출시 연도에 판다는 게 사실 이해는 안 돼요.
진짜 그러네.
네.
거의 뭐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고 있는 수준인 것 같아요.
네, 거의 하늘과 땅 차이로 느껴질 정도인데.
근데 이건 중국은 원래 그렇대요. 중국은 뭐 예를 들어서 소나타 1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소나타 2가 나오잖아요. 소나타 1은 단종이 아니래. 아니 진짜 진짜로. 그리고 소나타 3가 나오잖아. 1도 2도 계속 파는 거래. 3도 팔고. 공장이 다 다르고 파는 지역이 다 다르고.
근데 그게 팔려요?
팔린대요.
신기하네.
신기하죠?
네.
이게 그러니까 땅덩어리가 너무 크고 실제로 이 자동차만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게 아니라 중국은 실제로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도 과거와 현재가 한 나라에서 공존해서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누가 그러더라고. 상해에 딱 도착해가지고 4시간 정도 차 타고 쫙 나갔는데 사람들이 막 돼지를 끌고 다니더래. 막 길바닥에 똥 싸고 막. 그래서 그게 되게 충격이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상해 오면은 막 페라리 타고 다니고 막 건물 막 아무튼 그래서 그 중국에서 차 타고 장거리 여행을 쭉 하면은 되게 시간 여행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조금 이해가 됐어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아토3라는 차도 사실 얘랑 계속 같이 팔고 있는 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좀 특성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할 필요가 없죠, 사실.
네.
우리가 왜 이해를 해야 돼? 어? 그러니까 아토3는 다시 가지고 가라. 이런 것만 팔자. 이런 거 4천만 원 초반 얼마나 좋아.
네, 괜찮아.
이건 괜찮아. 그렇다. 많이 배웠어, 그래도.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 영상이 나갈 때쯤에는 모두게러지 채널이 살아나 있겠죠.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네.